자, 안녕하십니까.
네.
중소기업 파이팅 방송 스티브입니다. 자, 지금 제가 정부 3.0 코엑스 체험관에 이번에는 조달청에 나와 있습니다. 자, 조달청에서 누리장터라고 하는 나라장터 외에 민간인이 그 조달청에 있는 사이트를 보고 업체를 선정할 수 있는 누리장터라고 하는 것을 홍보 나왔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 듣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네. 자, 누리장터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우리 누리장터는요, 조달청에서 그동안 전자조달 서비스를 공공부문에서만 이용하던 것을 아파트나 그다음에 중소기업 등 이 민간에서도 이용할 수 있도록 한 전자조달 시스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기존에 저희는 저도 이제 업체를 하고 있지만, 나라장터를 통해서 입찰에 저희가 참석을 하고, 정부에 조달되는 것들을 정부가 입찰한 업체들을 통해서 어떤 기준을 만들어서 선별해서 가져갔잖아요.
네.
그럼 이거는 그거랑 좀 다른 건가요?
예, 예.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등록 절차는 나라장터나 누리장터나 똑같습니다. 같고, 다만 이 누리장터를 이용하여 전자입찰을 공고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기존에 이제 나라장터는 공공기관만 이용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누리장터는 아파트나 그다음에 중소기업 등이 직접 입찰 공고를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한 전자조달 시스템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러면 혹시 조달청에서 왜 누리장터를 만들었을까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2013년에 PD수첩이나 그다음에 각종 언론에서 아파트 관리비의 어떤 부정, 이런 어떤 투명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좀 많은 이슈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달청에서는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고 그런 어떤 민간 영역에서도 어떤 투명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전자조달 시스템을 민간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개방을 한 거죠.
아, 그럼 혹시 제가 나라장터에 등록을 하려고 했다 보니 서류가 굉장히 까다롭고 등록하기가 어렵다고 좀 느꼈거든요.
네. 네. 네.
그럼 혹시 누리장터에 들어가는 입찰에 참여하고 있는 업체들은 기준이 많이 까다로울까요?
네. 등록, 입찰, 보통 이제 입찰 참가 등록이라고 하는데, 그 등록 절차는 나라장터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하고, 그 다음에 누리장터에 참여하는 기업하고 등록 절차는 똑같이 같은 절차를 밟아서 등록을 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게 기업에 대한 민간 입찰에 참여하는 기업에 대한 어떤 안정성이랄까?
네.
그런 것들이 이제 확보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절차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게 결코 까다롭거나 어렵거나 어떤 제한을 많이 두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일단 그 일반인들이, 시민들이 뭐 지금은 그 아파트 관리비에 대한 어떤 시비 때문에 물론 이런 누리장터에 대한 생각을, 아이디어를 생각해 내셨겠지만 보다 안전하게 많은 그 소비자들이 그 조달청에 올라 있는 업체를 믿고 구비를 하거나 무슨 뭐 사들일 때 그 신뢰도가 꽤 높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언제 만들어졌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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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리장터는?
저희가 이 민간의 그 나라장터를 개방을 한 거는 2013년 10월부터 개방을 했고요. 그동안은 개방 초기에는 나라장터에서 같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름대로 그 민간 부문에서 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시스템을 하나 별도로 구축하는 것이 맞겠다 싶어서 그래서 저희가 그 작년에 요 구축 작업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올해 1월에 이제 개통을 하게 된 것입니다. 누리장터라고 해서 이렇게. 네.
아, 그럼 올 1월에 이게 지금 누리장터가 출시된 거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거네요.
네, 예.
아, 왜냐면 저도 모르는 내용이라 사실 오늘 여기 와서 알았거든요.
<laughs> 네.
그럼 앞으로 이렇게 누리장터가 있다는 것을 많은 시민들이 알았으면 좋겠네요.
네. 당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게 정부 3.0이 체험마당에 이 홍보 부스를 마련한 거고요. 이게 많은 분들이 이거를 우리 누리장터가 있다는 것을 홍보가 돼서 알려져서 이런 이게 모든 아파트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은 나름대로 아파트 관리비 절감 차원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업체들이 참가하는 입찰하고 입찰에 참가하는 업체들의 경쟁력도 많이 강화될 것이고 많이 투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어쨌든 제가 정부 3.0 체험관에 조달청에 왔더니 이렇게 좋은 또 누리장터도 알게 돼서 오늘 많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갑자기 뭐 인터뷰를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답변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